며느리 방귀는 복방귀. 옛날 어느 부잣집에 갓 시집온 새색시가 있었어요.
우리 며느리는 얼굴도 예쁘지만 마음도 참 곱지.
아유, 복덩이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날이 갈수록 새색시 얼굴이 누렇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얼굴색이 안 좋구나. 어디 아픈 데냐?
아버님, 제가 방귀를 못 뀌어서 그렇습니다.
<laughs> 아, 그까짓 방귀야 뀌면 되지. 마음 놓고 뀌거라. <laughs>
아, 아버님, 사실은 제 방귀가 엄청 센 방귀라서요. 아, 그럼 아버님은 문고리를 잡고 계시고 어머니는 가마솥을 잡고 계세요. 서방님, 기둥을 꼭 붙잡으세요.
이게 얼마나 세길래?
며느리가 아랫배에 끙 하고 힘을 모으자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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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천둥 같은 방귀가 터져나왔어요. 이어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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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태풍 같은 방귀바람이 휙휙 불었지요. 그 바람에 시아버지는 마당으로 날아떨어지고 시어머니는 숭숭 날아가고 신랑은 기둥을 다시 예전처럼 고와졌어요. 하지만 놀란 식구들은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지요.
아, 얘야, 방귀 두 번만 뀌었다간 큰일 나겠구나.
아휴, 영감, 저런 며느리를 두었다가는 집안이 망하겠어요.
아이, 저, 안 되겠다, 아가야. 네 방귀 무서워서 같이 못 살겠으니 친정으로 돌아가거라. 내가 데려다 주마.
며느리는 눈물을 흘리며 시어머니와 신랑에게 인사를 했어요. 두 사람이 산고개를 넘을 때였어요.
아이고, 아가야, 다리도 아프니 저 감나무 그늘에서 잠시 쉬었다 가자.
시아버지와 며느리는 감나무 아래에 앉았어요.
아이고, 그거 참 맛있게도 생겼구나.
아버님, 제가 따드릴 테니 저쪽에 피해 계세요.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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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천둥 같은 방귀 소리가 하늘 위로 울려 퍼지자 대롱대롱 매달려있던 감들이 우르르 떨어졌지요.
방귀가 방구 딱
<laughs> 옳지. 우리 며느리 방귀가 알고 보니 복방귀로구나. <laughs>
시아버지는 껄껄 웃으며 며느리와 함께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 후 며느리는 복방귀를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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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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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시원하게 끼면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에서는 샤방 샤방 빛이 났고 머릿결은 윤기가 반지르르 했지.
우리 며느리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
또 아까 얘기했는데 제목!
방구 끼는 제목.
눈도 제목 안 봤지 뭐, 못 봤지 뭐.
방구 끼는 제목.
제목이 뭐냐고, 동화 제목이.
며느리.
요? 며느리 방구가 아니고 <laughs> 우리 뭐를 갖다가 아유 욕 잘하면 욕쟁이, 어?
방구를 말하면 방구 며느리? 어. 응, 응.
그 다음에 술 잘 잡으시면 술쟁이 이렇게 하잖아.
욕쟁이. 응.
그럼 방구 잘 끼니까 뭔 쟁이였어요?
방구쟁이.
어, 방귀쟁이 누구? 며느리네. 어, 며느리.
며느리. 며느리.
그렇죠.
어.
이거는 제목은 방귀쟁이 며느리였어요.
응. 응.
어.
아.
방귀쟁이 딸도 아니고 사위도 아니고 방귀쟁이 며느리가 방귀 잘 낀다.
어.
그래요. 어.
아이고, 희한하네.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며느리가 시댁 어른들께 함께 살면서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어.
며느리가 맨 처음에는 시집와갖고 옷을 이쁘다 했잖아. 시어머니하고 시아버지가.
응.
근데 자꾸만 싫어, 싫어, 뭐 어떻게 되던가요?
실실 노라 얼굴 노랗게.
어, 왜 그럴 것 같았을까요?
방구를 못 끼지.
방귀를 못해. 가스 배출을 못해갖고.
<laughs> 그랬구나.
어? 방귀를 마음대로 못 끼니까 그게 이제 얼굴이 노랗게 변하죠.
어. 응.
어. 방귀를 마음대로 끼지를 못하는 그게 문제였어요.
아하.
그런 문제가 생겼어요.
그 차 올라가는 거 참말로 괴롭겠다.
그러니까요.
차 올라가는 방구.
이거는 심리적인 거라서 나오면 끼고 오줌이 나오면 무, 누고 싶으면 누고 이래야 되는데 그걸 참으면 이 병이 되는 이 성격인데.
그렇지. 병이 되지.
그러니까.
괴롭지, 진짜.
음. 그 다음에는 며느리가 방귀를 참고 또 참다 보니 얼굴 색깔이 무슨 색으로 변했을까요?
노란 노란 똥색깔.
노란색. 맞아요. 이거를 못 하니까 얼굴이 노랗게 변했어요.
그렇지.
음, 맞아요. 자, 얼마나 이게 마음속 이렇게 끼어야 되는데 못 끼었으니까 힘들었을까.
그래, 맞다. 어, 미안해서 나 참다가 보니까 병이 됐다.
그러니까 얼굴이 누렇어요.
아니, 이게 저것이 날아가지 마라. 나는 좀 동네 사람 같아.
그래도 그 파트는 조금은 안 끼었겠어요?
응.
그거 말하기 전에 아무도 끼었을 것 같아, 내 생각이야. 그 다음에 이번에는 며느리가 방귀를 끼기 전에 가족들에게 맨 처음에 그래 했잖아. 시아버지가 왜 그러냐, 네가 어디가 아프냐 하니까 그래 방귀를 못 껴서 그렇다 했지.
응.
그런데 아유 그러면 그거 끼면 되지 이래 했잖아.
어.
근데 가족들이 그래 했는데 며느리가 뭐랬어요? 자기는 방귀가 아주 무슨 방귀? 어, 소리가 막 뭐라 해가지고 그냥 보통 방귀가 아니니까.
응.
그러니까 아니 만반의 준비를 해라고 그지?
응.
아버님 보고 시아버지 보고 뭘 잡으랬어요?
기둥.
아니 아니 시아버지 보고는 이렇게 내가 많이 그걸 안다. 이렇게 생긴 거 들어가고 나오고 할 때 이렇게 여는 거.
뽀뽀.
문고리.
문고리.
어, 시아버지 보고는 문고리를 잡으라 했어요.
아, 문고리.
그 다음에 시어머님한테는 뭘 잡으라 했어요?
맞아, 문고리.
가마솥 그죠?
응.
어, 옛날에 시골에 크다란 뚜껑 있잖아. 지금은 가마솥 그걸 잡으라고.
가마.
그걸 딱 잡고 있으랬어요. 그 다음에 자기 남편 서방님한테는 뭐를 잡으라 했어?
아하. 문고리 잡으라 하던데.
어,
대문, 대문, 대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집에 뭐가 있노? 이렇게 옛날 때는 이렇게 하면은 기둥이 있잖아.
기둥, 기둥.
서방님은 기둥을 딱 잡고 있다고.
기둥, 기둥.
어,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날라가라.
이거 한 손으로 잡았으면 안 됐을 거야.
지금 날라갔을 텐데.
이렇게 안았을까?
어, 어, 응, 기둥.
기둥을? 안 날아가지고.
어, 기둥, 맞아.
<laughs> 그죠?
기둥 잡으면 안 날라간다.
그걸 잡으라 했어요. 그 다음에 또 무슨 일이 한번 볼게요.
음.
그 다음에 다음 문제는 며느리가 참았던 방귀를 낀 후 한 말은 뭐라 했어요? 방구를 참았다가 붕 끼고 난 뒤에 며느리가 뭐라 했어요?
아유, 그 내가 했겠지.
<laughs> 맞아요. 방귀를 참았던 방귀를 끼니 시원하다. 얼마나 시원했겠어요.
얼마나 시원했겠나.
그러니까 어르신들 생각해보세요. 아이고 누가 옆에 손님이 와갖고 만약에 우리도 그렇잖아요. 나가고 아무도 없을 때 혼자 방귀를 뿡 끼고 나면 어때요?
우리는 항상 이렇게 하는데.
시원하겠죠? 근데 우리 어르신들 솔직히 그런 경험 있는 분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저도 있어요. <laughs>
있다, 있다.
어르신들 있어요, 없어요?
예. 지금은 이렇게 모든 게 사회 물정을 발전하는 시대이라
진짜? 에이, 거짓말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끼려고 물들이다가 방구나 얼마나 쳤는데.
정은 저 어떻게 시집간 시대이.
그러니까 그걸 참으면은 그게 어느 정도는 참는데 왜 우리들은 한 번씩 못 참을 때도 있잖아.
그럼 맞아.
근데 나도 모르게 지나가는데 내가 참으렸는데 이렇게 했는데 꾹 나올 때가 솔직히 있어요.
응. 이거 이거 하겠지. 그래, 그래, 그래.
선생님도 있죠?
있어요.
어, 저도 있어요. 혹시 못 들으셨어요?
경험자, 경험자들이야.
어.
<laughs> 근데 그게 참다가 참다 나도 모르게 뽕 나오면은 괜히 딴짓 하잖아요.
응. 그래, 어떤 데는, 아야, 어떤 데는 힘없이 꼭 나.
눈물이 밝아지겠다. 진지는 왜 그렇겠어요?
그래, 속은 시원하고 부끄럽기는 부끄럽고.
어, 어, 삼 년 먹은 책정이 가네. <laughs> 그렇죠.
어.
근데 방귀를 참으면 건강에 해로울까요?
아이고.
좋을까요?
외롭지.
어, 해롭대요.
그렇지. 당연히 그렇지.
이게 왜냐하면 방귀는 몸에서 우리 몸에 필요 없는 거, 불필요한 가스를 이렇게, 어, 그게 이렇게 다 있는데 그게 안 나오고 있으면 몸이 안 좋겠잖아요.
응. 그 가스를, 가스를 쏟아보는 거야. 안 좋지.
그러니까 그런 가스를 내보내야 참으면 안 된대요.
맞아. 어, 안 되지.
그러니까 조금 주위에 사람 봐가면서 적당히 어, 껴야 돼.
말하면 적당히 삭고야 돼.
그래야지 내 건강이 좋은 거야.
맞아요, 맞아요. 백수인데 안 듣는 데가 다 해버려.
아, 그, 그렇게, 아니, 그렇게 선생님이, 그렇게 내려서 방송을 지질러.
네. 그런데 단 너무 붕붕 끼지 마세요. 저도 들었는데 우리 어르신들 가시면서 화장실 가면서 붕, 붕 이런다고 하잖아.
아이, 그래. 아이고, 피해가, 피해가 해야 돼, 피해가.
저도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우리 어르신들은 아무 그게 없어요. 제가 몇 번이나 들었는데 솔직히 누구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이렇게 지나가면서 붕, 붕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알려놔도 나오는 게 이게
솔직히.
그래도 백수인데가 안 듣는 데서 당 해야 돼.
속이 시원하다. 속이 시원하다.
예.
어, 나오는 방구는 깨야 못하겠어요, 그죠?
그래요.
근데 조금은 참으려고 해.
나오는 방법이 시비에나 간다네.
네. 너무 커가지고 깜짝 놀라갖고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어디에 보낸다고 했어요?
신영 데려다 준다고 갔다 얘가.
친정에 데려다 준다고 했죠.
어.
근데 병, 방구가 크게 낀다고 친정에 보내면 못 자나 며느리가. 우리 어르신들은 며느리를 봤는데
<laughs> 응. 좀 참아라 이렇게 해야지.
<laughs>
원래 삼자가, 삼자가 웃으면 빵, 깨- 빵 깨진대.
없는 데가
그러려면 우리가 팍 이래 이래야지.
어, 그래도 친정에는 안 보낼 거죠, 우리 어르신들은.
맞아. 어. 응, 그래, 맞아.
어, 내 며느리 봤는데 얘가 방구가 붕붕 나온다.
나는 좀 참아라. 참아라. 그, 그거 아무데나 그냥 나온다고 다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지.
어, 그래.
응. 그래.
그 데리고는 갈 거지.
그 창원 방과 소리가 유명하였다.
<laughs>
방구.
혹시 이 동화 내용처럼 며느리를 갔는데 지금 어르신들은 며느리 봐라 다 며느리는
응. 어.
친정에 보낼 사람.
아니다. 아이. 보내는 건 아니고.
보내, 얘를 해줘.
아이고, 안 먹어.
그거는 시원하다고
이런 시원하다고 생각해.
그럼 어르신들은 아무도 친정에 보내는 분 없어요?
방귀를 꼈구나. 어,
없지.
아, 진짜?
경기만 시원하다고 막 우리는 참아줘야 돼.
없지라.
어, 지붕이 들썩들썩하고 그러죠.
참아야지. 그러고 뭐, 저, 그 안, 그래도 안 들어, 안 들어 새끼 해야지 뭐.
나오는 그 가시기
방구 때문에 삭고야 돼.
네.
맞아.
그 옛날에
이쪽 가고 뭐, 집이 일이 있냐 모르고 아닌가 봐.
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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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laughs> 그래, 어디 같아요?
그렇게 말하지요.
어, 어, 그래요.
방구소리가.
그래요. 이게 뭐 어떻게.
그래.
근데 이게 장에 가스가 유난히 많이 차는 사람이 있나 봐요.
더 있어.
그게 어, 그런 밀가루 음식 있잖아요.
응.
그런 걸 많이 먹고 그런가 빵이나.
그 나오는 방법 시비하려 하니까 그런다, 이가 싸운다, 이가.
근데 그게 빵, 방귀가 웃기는 게 젊었을 때는 그렇게 안 나왔거든요.
어, 가스가 세시간에 나오는데.
근데 나이가 들면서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배 안에.
옛날에 못하지 돌을 많이 먹어.
왜
안 된다.
그렇게 방귀도 못해요.
안 된다, 된다.
예.
보리밥을 많이 먹으면 뭐 많이 나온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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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것도 하고.
보리밥. 옛날에는 보리밥.
요즘 사람들 방구 많이 나오는 거는 밀가루 탓인 것 같아요. 밥 많이 안 먹고 빵 먹고.
요새 방구, 방구 많이 끼는 사람 없다.
아니, 그 밀가루 그런 것도 있잖아요. 방구. 음.
아이고, 진짜 참.
방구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다 하네요. 그 다음에 시아버지와 함께 산고개를 넘어가다 어느 나무 아래에서 쉬었잖아요.
아,
그 나무가 무슨 나무였어요?
네. 처음에는 감나무.
무슨 나무가
감나무 아래에서.
내, 내년에 배나무.
열매가 열리는데 그 방구바람에 다 떨어졌다, 이가.
어, 어, 그게 무슨 나무?
그건 모르겠다.
처음에는
홍시고.
어, 감나무.
어, 나중에는 배나무고.
응, 맞아요. 어, 감나무 맞아요.
응, 감나무 맞지.
감나무 아래에서 있었는데,
응.
줄 떨어지게 막.
어, 방구를 한번 끼더니, 어머, 세상에.
참만.
그 며느리를 데려다가 가을에 시골에 감나무 감 심어놨는데, 거기다가 <laughs> 데려가고 감나무 감 다 떨어져가지고 뭐, 그거 일부러 사람이 안 해도 되겠네.
아, 맞지.
음.
대추나무 옆에 갖다 놓으면 맞다겠네요.
쓸모도 있다, 근데. 방구끼리 쓸모도 있다.
어, 그러니까요.
강원도 그런 강, 강을 참 심어 있네.
어, 그 다음에 어르신들, 며느리가 시아버지에게 감을 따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응.
어, 그렇게 했지 뭐.
방구를 꼈어요. <laughs>
떨어지게.
딩동댕. 맞아요, 어르신. 방구를 꼈더니 감이 부두두두두두두두 해갖고 감나무에 감이 다 떨어졌어요.
어.
어르신 들었어요, 없으 어르신들? 아, 없으니까 들었어요?
아이고, 참 미치겠다.
아유. 그 다음에
방구시네.
방금?
저기 각순 어르신은 들었어요? 어, 감나, 감나무에서 그 방구 끼니 감이 뚜루룩 떨어지는 동화가 있네.
아니, 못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다음에는 더 열심히 들었어요, 어르신.
응.
그 다음에
돌려가 해.
며느리의, 그 다음 문제입니다. 또 문제 내는 거예요.
응.
며느리의 천둥 같은 방귀 소리가 하늘 위로 울려 퍼지자 감나무의 감들이 어떻게 되었어요? 감이?
떨어졌지 뭐.
감들이 우르르 다 떨어졌죠?
야.
어, 맞아요. 그 다음에
아이고.
아유, 참.
됐다, 이제 말도 안 나오고.
아, 참 웃긴다, 웃긴다.
그 다음에 다음 질문은 뭐냐면은 잘 들어보세요.
응, 응,
떨어진 감을 먹게 된 시아버지가 며느리에게 한 말씀이 있는데 뭐라고 했어요?
어. 며느리가 방구 자꾸 끼가 자꾸 떨어지는 자꾸 그렇게
어, 그런 건데 정확하게 뭐라 어떻게 했을까?
어. 응.
왜냐면 보통이지, 복장이지.
맞아요, 맞아요. 김정호 어르신. 아, 이게 우리 정호 어르신은 안방 있다니까 이렇게.
우리는 복장이다.
어, 복방기라 맞아요, 수연 어르신. 며느리 방귀가 복방기로구나 이렇게 했어요. 어.
아,
안 듣는 것 같아서 정호 어르신 잘 들으시네요.
잘하네.
음. 강성공고 졸업생 맞는가 봐요. <laughs>
아이고, 참.
그 다음에 다음 질문은요. 시아버지가 껄껄 웃으며 며느리를 데리고 다시 어디로 갔어요?
거기 또 넘어갔지 않아.
그게 고개 넘어간 데가 어딥니까?
어, 그 신령한다고 하는데, 그 배나무 밑에서 좀 쉬잖아,
강남 밑에 잤겠지.
어, 쉬었다가
하이가 돼가. 어?
응.
그 감나무 감 떨어지는 거 먹으면서 막 그 복방기라고 다시 어디로 갔어요?
그 집에, 집, 다시 집이 돌아왔어요.
다시 어, 다시 집으로 갔죠.
봤지?
친정이 아니고
어.
아니지.
자기 집으로. 아이고 우리 며느리 복방 어 그러니까 그게 쓸모가 또 있을 거라
복방이고 잘 데리고 왔어요.
방구가 또 쓸모가 있구나 생각했다.
생각하고 어 그렇지 그렇죠 맞죠. 어, 다시 집으로 왔어요.
아이.
아이고 다행이다 그죠.
야, 정나야 다 와서 했구나.
그때 감나무 아래에서 쉬어가지고 안 그랬으면은 감나무 아래 안 쉬었으면은 그 감, 그 방구 깨가지고 감이 안 떨어졌으면은 그 곧장 갔으면 친정 갔을까 이가.
어. 그렇지.
아이고 그래갖고 어쩌겠노.
그래 쫓겨나와, 지금은.
그러니까. 근데 우리 옛날에는 어르신들 진짜 며느리 시, 이렇게 시집 왔는데 뭐 하면은 그렇게 쫓아내는 어.
방구가 이래 안 끄면 더 팍팍 나오거든.
어.
그러니까 저다 나는 게.
절대요. 제가 그 티비를